커피값만큼 저렴한 부산의 명물을 만나러 도착한 이곳. 세상에서 가장 빠른 소문이 맛집 소문이라더니 어머, 다들 소문 듣고 오셨나 봐요.
정말 식당이네요.
피디님, 여기 손님 엄청 많은데요? 맛집이죠? 네네.
손님들 땀 닦으며 오매불망 기다린 오늘의 메뉴가 그 모습을 드러내는데요.
아.
냉면 같아 보이기도 하고요.
이게 뭐예요? 이거 국수 아니에요?
아니에요, 물면이에요.
물면이요?
예, 밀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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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밀면.
어머니, 이게 그럼 국수랑 뭐가 달라요?
아, 국수는 예, 물렁하게 그냥 예, 좀 시원하게 있는 거, 이거는 쫄깃한 맛이 있어요.
아, 쫄깃쫄깃한 맛이.
부산에 오면 꼭 먹어줘야 한다는 밀면이 바로 그 주인공이었는데요.
냉면하고는 또 다른 매력이 있죠.
통통한 면발에 쫄깃한 식감이 매력적인 요 밀면. 한 입 맛보면 빠질 수밖에 없대요.
자주 밀면 드시러 오세요?
아, 여름에는. 부산에 오면 밀면은 항상 먹어야 되는 음식입니다.
잠깐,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물 밀면 가는데 비빔 밀면도 간다. 매콤한 맛은 거부할 수 없는 중독성이 있고요.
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자주 오게 돼요. 약간 호불호가 있는 음식인 것 같은데 여기는 그런 거 전혀 없어요. 오시면 다들 만족하시고 가십니다.
남녀노소 한 번 먹으면 멈출 수 없는 맛. 정신없이 먹다 보면 어느새 한 그릇을 뚝딱 비우게 된다는데요. 부산의 대표 메뉴라 불리는 요 밀면. 많고 많은 밀면집 중에서도 유독 이곳을 찾는 이유가 있다네요.
아, 여기 가격이 얼만데요?
네?
4,500원이요?
밀면 한 그릇에 4,500원. 다른 밀면집보다 저렴한 커피 한 잔 정도의 가격인데요.
반값이네요, 거의.
쫄깃한 면발을 인심 가득 푸짐하게 담아내고 시원한 살얼음 품은 육수를 넉넉하게 부어준 뒤 양념장 살포시 얹어주면 4,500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의 밀면 완성! 게다가 더위에 달아난 입맛 잡을 때 제격인 요 비빔 밀면은요, 단돈 5,000원이에요. 호로록 면치기 할 때마다 입안에 쫙 감기는 매콤한 맛이 매력이랍니다. 커피 한 잔 값만큼 저렴한 밀면 안 먹어볼 수 없죠?
밀면을 처음 먹는데요. 이 처음 먹을 때 어떻게 해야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요?
그러니까 이제 밀면이라면은 좀 생소한 그런 게 있는데 그냥 물냉면 맛있는 걸 먹는다 생각하고 그래 드시면 됩니다.
네.
밀면을 처음 먹어본다는 먹둥이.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으로 양념장을 국물에 잘 풀어낸 뒤 드디어 밀면과의 첫 만남을 가지는데요.
아, 정말 처음이에요?
들어와, 들어와, 어서 내 입으로 들어와. 처음 밀면을 맛보는 역사적인 순간, 육수까지 마시면 온다, 온다, 느낌이 온다.
어김없이 찾아온 불청객 여름 무더위. 하지만 육수를 마시는 순간 더위 대수끄러 식도를 타고 내려가 온몸을 전율케 하는 이 시원함. 밀면 한 그릇에 느껴지는 북극행 급행열차, 이 육수 여물이로다.
우선 육수 맛이요. 냉면 육수랑 굉장히 비슷하지만 감칠맛이 한 3, 4배는 되는 것 같아요. 전 솔직히 냉면이 좀 질길 때가 많거든요.
아, 그쵸.
네, 그런데 이 밀면은 그 쫀득쫀득함은 살아있으면서 질기진 않아요.
오.
굉장히 제가 딱 원하는 그 쫀득쫀득함인 것 같아요.
아.